우리 유초등부 렘넌트들 함께 예배드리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붙잡는 시간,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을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그럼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먼저 드릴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렘넌트들은요, 그냥 우리는 창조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시고 우리는 창조를 받은 겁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자, 창조되었어요. 우리 눈에는 그냥 내가 태어났다고 생각하잖아요. 아니에요. 원래 인간은 누구와 함께 해야 되느냐? 하나님과 함께. 그것이 뭐냐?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하나님의 형상은 뭐냐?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여러분 안에 뭐가 담겨져 있어야 되느냐? 그리스도의 이 언약이 담겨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내 안에, 내 마음에, 내 생각에 무엇으로 임해야 되느냐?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형상이 담겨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것을 뭐라 하느냐? 천국을 소유한 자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자, 천국을 소유한 자는 어떤 자냐? 하나님과 함께 하는 자예요. 하나님과 함께 하는 자는 어떤 응답을 받느냐? 어떤 하나님께 함께 하면 여러분들 어떤 마음이 들 것 같아요? 정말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를 알고 누리고, 아, 내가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는 이 사실을 알고 있을 때 여러분들은 기쁨이 넘쳐나겠죠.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함께 할 때 나에게 뭐가 일어나냐? 기쁨이 충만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coughs> 나의 그 평안, 이 세상이 주는 평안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누렸을 때 내가 받는 평안을 말하는 거예요. 이거는 세상이 주는 거하고 달라요. 세상은 잠시 기쁨도 줘요. 여러분들 뭐 세상 나서 뭐 놀러 가고 뭐 내가 원하는 거 받았을 때, 선물 받았을 때 기쁘잖아요. 근데 그게 1년 가고 3년 가고 5년 동안 그 기쁨이 계속 가지고 있나요? 아니에요. 그거는 잠시뿐이라 했어요. 그러면 영원히 참 기쁨과 안식은 어떻게 얻느냐? 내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이 되었을 때, 그때 어떻게 했냐? 참 기쁨과 참 평안과 참 안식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참된 응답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가진 자가 어떤 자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언약을 가진 자, 그 자를 천국에 이 소유한 자를 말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느냐? 이제는 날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사실을 자, 나에게 딱 적용시키는 거예요. 나에게 적용. 자, 여러분들이 문제 만날 때도 있고 사건을 만날 때도 있고 나와 의지와 상관없이 어려움을 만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듣는 거, 여러분 가는 모든 곳에 뭘 들어요? 사람 말 듣잖아요. 친구들 말 듣잖아. 그리고 또 보고 듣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있죠. 이 모든 것들을 뭘로 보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관점으로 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이 말씀을 듣게 하셨을까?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것을 보게 하셨을까? 왜 그럴 것 같아요? 이 속에서 여러분들이 자, 뭘 누리기를 원하느냐? 예수가 그리스도구나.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깨닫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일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이 보좌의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냐? 먼저 말씀이 여러분에게 임해야 돼요. 하나님 주시는 말씀은요, 생명의 말씀이고 능력의 말씀이고 치유의 말씀이에요. 말씀 자체가 그런 거예요. 왜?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능력도 있으시고 모든 걸 가지시고 계시고 어떻게 해요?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자이시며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통치하시는 자잖아요. 이 하나님 말씀을 내가 소유하고 있을 때 어떻게 되냐? 생명이 나에게 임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의 잘못된 생각, 틀린 생각, 이 모든 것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 것으로 바꿔나가는 치유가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들어야 되고 말씀을 읽어야 되고, 자, 말씀을 내 안에, 자, 내 안에 어디예요? 마음과 생각과 나의 영혼에 이 말씀이 어떻게 되느냐? 각인돼야 돼요. 자, 그걸 뭐라냐? 나에게 임한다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말씀이 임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 말씀대로 어떻게 될까요? 나를 통해서 말씀이 성취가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을 붙잡는 자를 통해서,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자를 통해서 그 말씀을 어떻게 하냐? 이루어 나가시는 거예요. 성취시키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말씀에, 그리고 그 말씀에 성취하는 여러분들이 증인으로 딱 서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말씀에, 자, 이 말씀을 성취시키기 위한 여러분들이 자, 증인으로 딱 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뭘 소유하고 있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어떻게 하느냐? 지키고 보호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하신다는 거예요. 왜냐? 여러분들이 예수 생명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천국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천국 소망을 가지고 있는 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통해서 무엇을 하시냐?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주시고 그 말씀대로 성취해 나가세요. 그리고 그 말씀에 성취되는 증인으로 여러분들을 세워 나가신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엇을 가져야 되느냐? 반드시 하나님이 내 안에 임하는 시간을 가져야 돼요. 그 시간이 무슨 시간이냐? 서밋 타임이라고 하죠.
나를 하나님이 원래 나를 창조하신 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나를 회복하는 시간, 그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돼요. 자, 그러면 그 시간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디로 들어가느냐? 집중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 삼집중 많이 얘기했죠. 뭐예요? 아침, 낮, 밤. 자, 이렇게 놓고 우리가 주신 말씀을 날마다 어떻게 집중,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에 우리가 감사함으로 자, 하나님 앞에 딱 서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와 소통하는 시간, 하나님 주시는 그 감사, 기쁨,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받는 이 집중의 시간을 여러분들이 가지셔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들을 어떻게 하느냐? 증인으로 세우시겠다고 하신 거예요. 여러분들 안에 예수 생명이 있기 때문에 뭐라 하느냐? 여러분들을 그래서 여러분들 뭐라 하느냐? 빛이라고 한 거예요. 빛이 이미 임하였다 했어요. 구원받은 자는 뭐예요? 예수 생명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빛이 임한 거예요. 이미 내 안에 빛이 임했어요. 그러면 그 빛을 가지고 뭘 하느냐? 빛을 발하라. 빛을 전달해라. 자, 이게 뭐냐? 이게 증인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것이 뭐냐? 하나님 주시는 그 언약을 붙잡고 우리가 빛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요? 바라고 어떻게 해요? 전달하는 것이 뭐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형상을 회복하는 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주시는 그 언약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냐? 날마다 예배 속에서 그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해요? 24 기도 속으로 하나님과 나의 만나는 그 시간을 반드시 가지기를 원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통해서 뭘 하냐? 이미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것을 다 받았어요. 구원받은 것이 모든 것을 다 받은 것이고 소유한 것이에요. 소유라는 거 뭐예요? 가지고 있는 것을 소유라고 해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나는 천국 배경도 가졌고 천국 시민권을 가졌고 하나님 주시는 그 권세를 가졌고 그 권세를 사용할 수 있는 신분도 가졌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뭐냐? 기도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보좌의 축복이 움직이는 시간이에요. 천군 천사가 동원해서 주의 일을 앞장서서 먼저 그 일을 하게 하세요.
여러분들을 보호하고 지키고 어떻게 해요? 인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통해서 세계 복음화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통해서 237 나라 5천 종족을 살리시는 거예요. 내가 구원받은 것이 이렇게 큰 축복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알고 누리는 자는 천국을 누리는 자라 했어요. 그것이 뭐냐? 그 천국을 가지고 소유한 자는 반드시 위에서 주시는, 왕의 자리에서 주시는 그 축복, 능력, 권능, 권세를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보좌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안에 뭐가 심겨져 있을 때느냐? 아, 이 예수 그리스도, 우리 맨날 얘기하잖아요. 만나면 또 얘기하고 예배 시간에도 또 얘기하고 한 몇천 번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데도 우리는 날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영혼에 어떻게 해요? 내 영혼이 들어야 돼요. 나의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는 거예요. 나의 영혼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나에게 소유 누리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해요? 여러분 통해서 시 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여기 있어도 다른 곳에서도 그 응답이 일어나는 시 공간의 초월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결국에는 여러분 통해서 어떻게 하냐? 증인. 그래서 요번에 주셨던 말씀이 있죠. 우리가 항상 오후 예배 때 우리 어떻게 해요? 항상 예배 끝나고 나면 선생님들과 내가 붙잡은 말씀을 다시 확인하는 시간 가지잖아요. 그거 왜 그럴까요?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예요. 말씀이 정확하게 완전하게 나에게 임하게 하기 위해서 내가 잘못된 각인을 바꾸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우리 전에는 막 갔잖아요. 그 예배 끝나고 막 놀러 갔잖아요. 근데 이제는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해요? 다시 내가 붙잡은 말씀이 정확하게 붙잡고 있는가? 내가 틀리게 붙잡고 있는가? 확인하는 거야. 자꾸 선생님하고 같이. 그래 해서 여러분들을 반드시 쓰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체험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감사함에 여러분들이 가지는 그러한 귀한 우리 렘넌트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셨던 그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기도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그러면서 진짜 우리 렘넌트들은요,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를 뭐라 했냐, 남길 자, 남은 자, 남을 자로 이미 부르셨어요.
여러분 통해서 반드시 이 빛이 어떻게 해요? 전달되고 선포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그 시간을 반드시 가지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면 주셨던 말씀을 가지고 우리 잠깐 기도하고 사도신경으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다른 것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천국을 우리가 소유하게 하시고 천국의 소망을 가지게 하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어 나가는 자로 세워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것을 소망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을 증거하는 그것을 소망을 가지게 하여 주옵소서. 나에게 천국 소유가 되어지게 하시고 위에서 주시는 권세와 권능과 모든 것이 내가 있는 현장에서 누려지고 하여 주옵소서. 나의 인생을 우리 렘넌트들을 모든 것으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통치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하나님 주시는 그 언약, 성삼위 하나님이 주시는 그 언약을 붙잡고 말씀으로 나에게 다스리시고 나를 통해서 그 말씀대로 성취해 나가시고 그 말씀의 성취의 증인이 되는 귀한 우리 렘넌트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내가 모든 것을 가졌다는 것을 믿고 누리는 렘넌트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